이천이십 도쿄올림픽이 십칠 일간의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. 일 위로는 미국, 이 위 중국, 삼 위 일본 그리고 한국은 십육 위로 최종 순위를 차지했습니다. 하지만 중국의 인터넷 사이트에서는 미국이 아닌 자신들이 최종 순위 일 위라 주장하고 있어 각종 커뮤니티와 SNS 사이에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 도쿄올림픽이 마무리되면서 자연스럽게 최종 순위에 대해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 도쿄올림픽 마지막 날 미국이 중국을 추월해 삼 회 연속 종합순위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미국은 도쿄올림픽 폐막일인 지난 팔 일 여자 농구, 사이클 트랙 여자 옴니움, 여자 배구에서 금메달 세 개를 추가하고 중국을 추월해 일 위에 오르게 됐습니다. 미국은 금메달 서른아홉 개, 은메달 마흔한 개, 동메달 서른세 개로 종합순위 일 위에 오르고 이번 도쿄올림픽을 마쳤습니다. 폐막식 전날 미국보다 금메달 두 개가 많아 일 위를 지켰던 중국은 이날 추가로 금메달을 획득하지 못하고 여자 복싱에서 은메달만 하나를 추가해 최종 이 위로 순위가 바뀌었습니다. 이 위인 중국은 금메달 서른여덟 개, 은메달 서른두 개, 동메달 열여덟 개입니다. 우리나라는 금메달 여섯 개, 은메달 네 개, 동메달 열 개로 최종 순위 십육 위를 기록하며 도쿄올림픽을 마무리했으며 미국은 이천십이 년 런던 대회부터 올림픽 삼 회 연속 종합순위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하지만 중국에서는 최종 순위를 다르게 계산해 많은 누리꾼들의 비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중국의 인터넷 사이트는 중국에서 획득한 금메달 서른여덟 개와 함께 대만에서 획득한 금메달 두 개, 그리고 홍콩에서 획득한 금메달 한 개를 자신의 나라에 합산해 총 마흔한 개의 금메달을 획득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 또한 금메달만이 아닌 은메달, 동메달도 합산해 금메달 마흔한 개, 은메달 서른여덟 개, 동메달 스물일곱 개의 메달을 획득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. 이로써 최종 순위 일 위는 미국이 아닌 중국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 이와 관련해 각종 커뮤니티의 누리꾼들은 금메달 수는 포함, 코로나 확진자 수는 미포함, 중국식 논리 그 자체다. 중국식 계산법은 나날이 발전해가네요. 홍콩, 마카오는 주권이 미치니 그래도 인정한다 치지만 대만은 좀 웃기네와 같은 반응을 보였습니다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의 좋아요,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.